임신 기록 앨범 언박싱 영상입니다. 코니테일, 데얼스, 크래썸의 초음파 앨범을 비교하며 장단점을 살펴봅니다. 각 앨범의 특징을 확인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코니테일 옐로우 임신 다이어리로 소중한 순간들을 기록하세요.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육천구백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이 초음파 앨범은 당신의 설레는 기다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사랑스러운 사십팔 매 앨범으로 행복한 추억을 간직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소중한 순간을 담아 영원히 간직하세요. 부드러운 바닐라 크림 가죽으로 특별함을 더한 인생 네컷 초음파 앨범으로 이십오 매의 넉넉한 공간에 사랑스러운 추억을 가득 채워보세요. 이만 육천오백 원의 행복을 지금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크래썸 열두 가지 동물 포켓 사진 앨범으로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특별하게 간직하세요. 뱀 디자인의 사랑스러운 앨범에 사십 장의 사진을 담아보세요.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기다림의 설렘을 담아 간직하세요. 코니테일 임신 다이어리로 소중한 순간들을 기록하고 아이보리 앨범에 초음파 사진을 예쁘게 보관하세요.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한 추억을 시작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소중한 순간을 간직하세요. 데얼스 베이직 초음파 앨범 더블 블루 이십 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운 초음파 사진을 앨범에 담아 영원히 기억할